네, 로스트소드 이월 일 주차 업데이트 예정 안내가 떴습니다. 공지. 자, 벌써 두 번째 업데이트고요. 야, 이거 연휴 때 준비를 한 건가? 다양한 컨텐츠와 신규 캐릭터 그리고 이벤트까지 하나씩 보면, 우선 참고사항, 이월 이십사일 점검 이후에 자동 분해가 되지 않는 이슈, 불편을 드려서 죄송하고 임시점검이나 긴급점검으로 수정하려고 했는데 정기점검을 통해 수정을 진행하게 되었다고 하고, 점검 보상과 함께 추가 보상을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 자, 내용으로 우선 첫 번째, 신규 캐릭터 펫. 신규 캐릭터는 갤러헤드 추가. 갤러헤드는 아군을 보호하며 동시에 버프를 걸어주는 광휘 속성의 기사. 약간 탱커 느낌인가? 스킬도 나왔거든요. 스킬명 궁극기 라이트 브링어. N초간 아군이 피해 면역 효과를 얻고 사수와 마법사의 공격력이 N초간 증가. Active Divine Shield, N초간 아군 피해 감소 증가. 그리고 Active Parrying, 적이 디버프를 걸려고 할 때 발동을 하고 행동 불가 상태일 경우 저항하면서 발동하게 되고, 패시브 성역, 아군의 방어력이 증가. 오, 리얼 탱커네. 방어력 증가에 피해 감소 있고, 기존의 이졸데랑 퍼시벌 약간 합친 느낌인가? 궁극기 피해 면역도 괜찮아 보이고요. 근데 사수랑 마법사 공격력 증가네. 예. 신규 펫 갤러헤드가 추가. 자, 펫은 이렇게 생겼고, 스킬 십자 방패, N초간 피해를 막아주는 보호막을 생성. 약간 무적 효과일 수도 있고, 뭐 데미지 일정량 막아줄 수도 있고. 신규 픽업 이벤트, 이벤트 기한은 점검 종료 후 업데이트 공지를 통해 안내할 예정이라고 하고, 아직 이월 일 주차라고 적었는데 정확한 날짜가 나오진 않았거든요. 신규 컨텐츠 바니걸 베디비어 신규 코스튬 추가. 오, 바니걸 너무 귀엽고, 바니걸 코스튬은 기다려주신 분들을 위해서 일 골드로 판매할 예정. 그냥 공짜네요. 캐릭터 누르고 베디비어의 옷걸이 누르면 어, 구매할 수 있다고 하고, 베디비어의 패배 모션 변경. 기존 패배 모션에서, 오, 뭐야, 바니걸 베디비어. 예, 요렇게. 콜로세움의 피로도 완화를 위해 콜로세움 참가권 최대 보유 티켓이 이십 장에서 열 장으로 다시 하향되고 티켓 충전 시간이 두 배로 증가. 그에 따라 보상이 두 배 증가하고 패배 시 승리 보상의 절반을 획득할 수 있도록 변경. 오, 패배 시에도 획득이 되네요. 콜로세움 적군 패배 즉시 시간 카운팅이 종료되도록 변경. 그리고 일 일 미션 보상 변경. 소환을 하세요의 보상이 스테이크 정식에서 다이아 오십 개로, 그리고 전투지역에 입장하세요 보상이 가루에서 다이아 오십 개로. 오, 이렇게 되면 일 일 다이아 백 개씩 수급이 가능한 건데 괜찮은 것 같고, 제작의 주 일 회 제작 제한 장비가 추가. 드래곤 슬레이어, 드래곤 킬러, 드래곤 버스터, 드래곤 아머. 오, 선택해서 제작할 수 있는 건가? 자, 그리고 전투, 골드 던전, 경험치 던전 삼십일에서 삼십오 층까지 개방. 야, 좋고. 신규 챕터 두 개 추가. 삼십일, 삼십이 챕터가 오픈이 되고요. 신규 상품 상점의 교환소에 소울 상점 내 미스틱 스톤 구매 횟수가 증가. 주간 최대 구매 횟수가 증가되고 월간 최대 구매 횟수도 증가. 신규 이벤트 발렌타인 이벤트 던전이 추가. 달콤한 음모. 신규 발렌타인 이벤트 상점이 추가되고 스톤헨지와 이벤트 던전에서 초콜릿 코인 드랍이 되고요.
더 이상 스톤헨지에서 축제 코인은 드랍되지 않고 전투 이벤트, 우당탕탕 대모험 이벤트 던전이 사라지고 축제 코인 상점 및 제작은 유지되며 대양 탐험 이벤트가 연장, 룰렛 시스템 개편, 룰렛 보상 먹기가 힘든데 오성. 자, 오성 확률은 어, 동일하고요. 용 선물 상자가 들어왔네. 사 퍼센트. 나머지 것들도 퍼센트가 좀 많이 올랐고요. 오성 캐릭터 소환은 한정 상품으로 매월 일 일 초기화가 되고요. 오, 오성 캐릭터 소환권의 초기화 삼 일 전까지 획득하지 못하였을 경우 무조건 획득할 수 있도록 조정. 이야, 좋은데. 거의 천장이 있는 거네. 해당 시스템은 이월 일 주차 업데이트 점검 이후 적용될 예정. 와, 이거 오성 캐릭터 꼭 먹어야 되는데. 개선 및 변경, 다소 부족하다고 판단되는 오성 캐릭터 상향 조정, 요거는 상세 내역을 통해서 안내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성 캐릭터 사실 안 쓰는 캐릭이 많기 때문에 뭐 지속적으로 해줘야 되거든요. 피해 감소 무시 스탯이 변경, 접근 보스 패시브인 물리방어, 마법방어, 물리면역, 마법면역의 피해 감소 수치를 상쇄하도록 변경. 피해 감소 무시 수정된 건가? 마을에 닭이 더 이상 닭다리를 드랍하지 않습니다. 닭다리 진짜 의미 없죠? 대신 닭고기 드랍 확률이 두 배 증가. 이게 맞지. 그리고 버그 수정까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내용 좋은데요? 일단 매월 오성 캐릭 하나씩 얻는 거 요거 룰렛 좋고, 새로운 이벤트 당연히 좋고요. 챕터 두 개 가금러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 드래곤 제작 이건 좀 봐야 될 것 같고, 던전 개방되는 거 너무 좋은데, 아니 근데 스톤헨지는 개방이 안 되나? 아, 스톤헨지도 조금 급한데. 네. 콜로세움 결투장 관련해서도 사실 뭐 개선이 좀 더 많이 필요하긴 하죠. 일단은 뭐 조금씩 하는 것 같고, 그리고 갤러헤드 펫이랑 갤러헤드 얘가 일단 쓰일지가 관건인데 괜찮으면 뽑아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 수비형 탱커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top 정도에서 일단 쓰일 것 같은데, 주력으로 스테이지에서는 사실 데미지가 조금 더 급하긴 해서 일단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뭐 리뷰 가능하면 추가로 리뷰해드릴 거고, 이월 일 주차이기 때문에 언젠지 아직 정확하진 않거든요. 아마 이월 육일 목요일 전후가 될 것 같은데 업데이트 되는 대로 뭐 추가 공략들 할 거 있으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라도 꼭 한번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의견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